네, 안녕하세요. 김원장의 인사이트입니다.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실적 발표 전에 인도량이 워낙 작았기 때문에 실적 발표에도 우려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 발표 이후에 테슬라 주가가 뭐 사백 달러 깨지는 거 아니냐, 다시 이백 달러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시장의 투자자들은 비관론자가 있고 낙관론자가 있거든요. 비관론자는 주식 투자를 해서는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도 다시 꼬꾸라지는 거 아니야, 조금만 내려가도 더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고민하는 거거든요. 주식 투자는 사실 낙관론자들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을 좀 냉정히 보고 그 다음에 정확히 보는 그런 이해도가 필요했던 것 같고요. 어쨌든 실적 발표 이후에 테슬라 주가가 시간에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로 실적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인도량이 굉장히 작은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예상보다 훨씬 좋게 나왔습니다. 그거는 이제 탄소 배출권 판매가 굉장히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분야의 증가율이 굉장히 높았었고요. 그 다음에 구독료, 월 구십구 달러 사용하는 에프에스디 구독료가 그걸 다 커버하고 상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주가가 예상보다 좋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guidance에서 올해 일어날 에프에스디 중국과 유럽 출시, 그 다음에 옵티머스 버전 쓰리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테슬라가 긍정적으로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우리 짐 크레이머가 실적 발표 테슬라 주가가 급등할 것이다 뭐 이렇게 선언했는데, 다행히 짐 크레이머의 저주가 통하지 않고 어제 증시는 소폭이지만 실적 발표 이후에 애프터마켓에서 소폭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는 실적 발표 내용을 좀 자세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요약본 설명하고 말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역대로 계속 테슬라 실적 발표 때마다 실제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놓고 같이 조목조목 해석하고 같이 설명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거든요. 요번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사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순서는 뭐 하이라이트, 재무 요약, 운영 요약, 제조 및 하드웨어, 지원 인프라, 인공지능 및 소프트웨어 서비스, 기타 업데이트, 전망, 사진 및 차트 뭐 등등 순서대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요게 이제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인데 이제 뭐 이익 부분, 현금 부분, 운영 부분, 요거 제가 일일이 해석을 했거든요. 해석한 내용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익성 부분입니다. 그 다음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이 사십사억 달러, 그 다음에 사 분기가 십사억 달러 영업이익을 거둬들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 순이익은 삼십팔억 달러, 사 분기는 팔억 달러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갭 순이익은 오십구억 달러, 사 분기는 십팔억 달러로 예상보다 훨씬 좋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서 지에이피는 일반적으로 통용된 사회적으로 용인된 기업회계 기준을 얘기하고요. 비지에이피는 이 기업에 맞는 기업회계 기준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이게 더 맞겠죠. 이천이십오 년 테슬라에게 매우 중요한 한 해였습니다. 우리는 사명을 더욱 확장하는 동시에 하드웨어 중심의 기업에서 물리적 에이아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죠. physical 에이아이 기업으로 전환을 지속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FSD 감독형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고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했으며 사이버캡 생산을 위한 설비 및 생산 라인을 설치했습니다. 조만간에 양산한다 그러잖아, 그죠? 그 다음에 양산에 최적화된 옵티머스 버전 쓰리가 설계가 정교화되는 한편 조만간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학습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장하며 테슬라의 미래를 위한 기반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 부분은 이천이십오 년 현금 흐름에서 백사십칠억 달러 약 이십일조 원가량, 그 다음에 사 분기에는 삼십팔억 달러로 약 오조 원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잉여 현금 흐름은 육십이억 달러, 그 다음에 약 팔조 원 정도 됩니다. 사 분기는 십사억 달러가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현금 및 투자자산 증가액은 칠십오억 달러가 증가가 더 돼서 총 사백사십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삼조 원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한 현금 보유량이죠. 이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 자율주행차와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은 과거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에 접근했던 방식과 동일하다. 시스템 전체 관점에서 병목 요인을 찾아내고, 여기서 병목 요인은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규제도 규제지만 이를 해결하기 위한 맞춤형이면서도 확장 가능한 솔루션, 배터리, 전력 전자, 인버터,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실리콘 등으로 직접 개발해서 비용, 기능, 효율, 안정성 전반을 최적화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수직 통합 전략을 통해서 우리는 수익성을 유지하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고 생산 과정의 병목을 신속하게 해결하며 다른 기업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반복 개선을 통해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규 모델 Y 출시와 추가 파생 모델을 통해 차량 라인업 개편을 완료했습니다. 우리는 긴 주행거리, 최고 등급 수준의 소프트웨어와 자율주행 기능과 같은 고부가 가치 핵심 기능이 지속적으로 집중하면서 최적화되고 효율적인 제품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는 것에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 승리하기 위한 핵심 전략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너지 부분에서도 상업용 유틸리티, 소매, 고객을 대상으로 한 에너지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고도화하면서 청정하고 합리적인 비용으로 신속하게 구축 가능한 에너지 저장 공급 역량을 제공하는 선호 공급 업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전력 수요의 구조적인 지속성장이 예상되는 환경 속에서 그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청정에너지와 운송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을 지원하기 위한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차량, 로봇 에너지, 저장 배터리 제조 전반에 걸쳐 총 여섯 개의 신규 생산 라인을 본격적으로 증설하는 한편 기존에 구축된 공장, 충전 인프라, 서비스 센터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해 미래 성장을 뒷받침할 예정입니다.
운영 부분은 일월부터 오스틴의 로보택시에서 안전 모니터를 제거했고요. 사 분기 및 이천이십오 년 회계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 배치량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차량 인도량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라이트와 summary 부분에서 두루두루 살펴봤고요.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기업에 이렇게 긍정적인 재료가 많은 그런 기업은 드뭅니다. 자, 요거는 분기별입니다. 분기별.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분기에 자동차 부분 총 매출이 약 백칠십육억 달러로 이십오조 원, 에너지 생산 및 저장 부분이 삼십팔억 달러로 오조 원, 서비스 및 기타 매출이 삼십삼억 달러로 사조 원. 그래서 자동차 부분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였는데 에너지 저장이 이십오 퍼센트나 늘었고, 그 다음에 서비스 및 기타 매출이 십팔 퍼센트나 늘었어요. 요 부분이 요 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을 커버한 거죠. 커버. 그래서 분기 총 매출은 이백사십구억 달러로 약 삼십오조 원으로 삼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 매출 총 이익률은 오십억 달러로 칠조 원, 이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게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매출 총 이익률은 이십 퍼센트로 굉장히 이것도 증가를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보통 주주 귀속 주당 순이익이 주당 영 점 오 달러, 이게 이제 예상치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겁니다. 예상치가 영 점 사삼 달러인가 뭐 그랬는데 영 점 오 달러 하면서 예상보다 훨씬 좋은 흐름이 나왔던 것 같고요. 영업활동으로 인한 순현금 유입이 삼십팔억 달러로 오조 원가량 늘었고요. 잉여현금 흐름이 십사억 달러로 이조 원 늘었고, 그래서 현금성 자산은 사백사십억 달러로 약 육십이조 원으로 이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증가한 거죠. 아주 나이스합니다. 자, 요건 이제 연간입니다. 연간. 연간 자동차 부분 총 매출이 육백구십오억 달러로 구십구조 원으로 십 퍼센트가량 마이너스 감소했습니다. 에너지 생산 및 저장 부분 매출이 백이십칠억 달러로 십팔조 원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서비스 및 기타 매출이 백이십오억 달러로 십팔조 원으로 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총 매출이 구백사십팔억 달러로 백삼십오조 원을 기록했고, 그래서 삼 퍼센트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전년도 인도량이 굉장히 감소했었잖아요. 그것 대비 굉장히 선방한 겁니다. 굉장히 양호한 성적을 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불릴 정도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영업비용이 이제 백이십칠억 달러에 십팔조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사십삼억 달러로 육조 원가량 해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조정 영업이익이 백사십오억 달러로 이십조 원가량으로 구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이 일 점 육육 달러로 굉장히 좋았죠. 현금 흐름은 아까 동일한 거고요. 차량별 판매량 및 인도량입니다. 생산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사십이만 이천 대 생산했고 사십만 육천 대 인도 딜리버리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기타들죠. 모델 S, 모델 X 뭐 이런 것들 만 천 대 생산을 했고 누계로 사십삼만 사천 대 생산을 했는데 딜리버리가 사십일만 팔천 대로 굉장히 많이 낮았었죠. 그 다음에 누적 딜리버리입니다. 연간이겠죠. 누적이니까 팔백구십만 대 딜리버리를 했습니다. 팔백구십만 대. 그 다음에 여기에 에프에스디 구독 서비스입니다. Subscription 구독 서비스가 백십만 대 구독 서비스가 돼서 사 분기 때 굉장히 급증했습니다. 급증. 요게 이제 매달 들어오는 현금인 거죠. 판매를 하면 끝난 거잖아요. 한번 판매되고 끝나는 거지만 구독 서비스는 매달 들어오는 건데 얘가 점점 늘어나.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 제대로 된 캐시 카우입니다. 지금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에프에스디를 신청을 안 했는데 팔백구십만 대 중에, 근데 지금 얘가 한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면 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잖아요. 사백만 대 이상 늘어날 거잖아. 뭐 그렇게 되면 현금 들어오는 게 엄청나게 크겠죠. 그 다음에 전력 저장 장치 매출이 십사 기가와트, 십사 기가와트로 이십구 퍼센트 증가해서 여러 가지로 상황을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팔천백팔십이 개로 십칠 퍼센트 늘었고요. 슈퍼차저 커넥터는 칠만 칠천육백 개로 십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슈퍼차저도 계속 연일 급증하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연간이죠. 연간. 연간 인도량으로 따지면 모델 쓰리와 모델 Y는 백오십팔만 오천 대, 그 다음에 모델 S, 모델 X 오만 대. 그래서 토탈 백육십삼만 육천 대 해서 전년 대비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감소했어요. 하지만 전력 저장 장치 있죠? 이 부분이 사십육 기가킬로와트로 해서 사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어. 여기서 폭발적인 성장을 가진 거죠. 사십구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엄청나게 증가를 한 겁니다. 자동차 판매량이 감소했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첫 번째 효도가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가 이제 에프에스디 구독 서비스가 늘어난 거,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건 이제 Manufacturing Hardware 번역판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동차 부분에서 자동차 판매는 전분기 대비 감소했지만 규제 크레딧 효과를 제외하더라도 정부에서 내연기관 차량이 의무적으로 매수하는 거를 폐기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크레딧 효과가 감소했고 그걸 줄었더라도 매출 총이익률은 개선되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여러 시장에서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며 분기 기준 차량 인도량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한국 때문에 그런 거죠. 한국. 한국이 엄청나게 폭발했거든요. 또한 사 분기에 모델 Y 다양한 파생 모델, 모델 Y Standard 및 퍼포먼스 버전을 각 시장에 지속적으로 출시했습니다. 북미 지역에서는 테슬라 세미 트럭과 사이버캡의 양산 확대 준비가 진행 중이며 올해 양산하는 거, 올해 올해 이천이십 년 상반기부터 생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차세대 로드스터도 요거 사월 일자 공개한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발전 에너지 저장 장치 분기 기준 사상 최대 에너지 저장 장치 배기량을 달성했으며 이는 메가팩 배치의 기록적인 증가에 힘입은 겁니다.
이에 따라서 총 매출 이익은 전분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모두 증가하여 십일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 오 개 분기 연속 최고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휴스턴 메가팩토리에서 메가팩 쓰리와 메가블록 생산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메가팩을 한 네 개쯤 합친 게 메가블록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전세계 Powerwell 설치 네트워크를 통해 팔만 구천 건 이상의 가상발전소 이벤트를 지원했습니다. Powerwell은 이제 가정용이죠. 가정용. 가정용 전력 저장 장치. 백만 대가 넘는 설치 기반을 바탕으로 가상발전소 참여가 빠르게 확대되면서 가정용 전기요금 절감액이 십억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십억 달러면 막 일조 원가량쯤 될 겁니다, 아마. 이천이십오 년에 옵티머스 프로그램에서 추가적인 진전을 이뤘습니다. 올해 일 분기에는 옵티머스 버전 삼 세대 버전 쓰리가 공개될 예정이며 이는 버전 이 점 오 대비 대폭적인 업그레이드를 포함하고 최신 손 설계도 새롭게 적용됩니다. 버전 쓰리는 대량 생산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첫 번째 모델이며 이를 위한 첫 번째 생산 라인 구축 준비, 공급망 준비를 포함한 이미 진행 중입니다. 생산은 이천이십육 년 말 이전에 시작될 계획이며 연간 백만 대 생산 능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옵티머스 로봇이 대량 생산되면 이건 게임 체인저야. 지금까지 우리가 아크인베스트먼트의 캐시우드에서 예상한 거는 뭐예요? 자율주행, 로보택시 뭐 이런 것만 갖고도 이천이십구 년까지 테슬라 주가를 이천육백 달러 정도 예상을 했거든요. 옵티머스 로봇이 포함된다면 얼마가 갈지는 알 수 없어요. 자, 요거는 이제 Supporting Infrastructure, 이제 인프라를 어떻게 확장하고 지원하고 있는지를 보면 에이아이 트레이닝 컴퓨터, 현재 우리는 텍사스 기가팩토리의 코어텍스 투를 구축하여 에이아이 학습용 연상 프로그램 역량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는 텍사스 현지의 on-site 컴퓨터 규모를 에이치 백십 기준으로 두 배 이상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우리는 학습용 컴퓨터 확장을 신중하게 조절함으로써 자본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학습 대기 물량이 과도하게 늘어날 때나 에이아이 관련 제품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한 엔지니어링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될 때 맞춰 컴퓨터 확장을 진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코어텍스 원에서는 에이치 백십 지피유를 십만 개 꽂은 게 지금 가동 중에 있고요. 코어텍스 투는 지금 구축 중에 있습니다. 배터리 부분은 우리는 리튬 정제 시설은 파일럿 생산을 개시했으며 북미 최초의 스포듀민 수산화 리튬 정제소입니다. 이 정제소는 더 단순하고 비용이 낮으며 환경 친화적인 공정을 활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에너지 저장 장치, 배터리 제조, 궁극적으로는 전기차 성장을 지원하기 위한 핵심 광물을 미국 내에서 직접 생산, 이게 중요해요. 미국 내에서 그냥 수직 계열한 거야. 그냥 다 생산하는 거야. 배터리 관련된 것도. 또한 우리는 사육팔공 배터리 셀을 적용한 배터리 팩을 일부 모델 Y에 적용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무역 장벽과 관세 리스크로 인한 복잡해진 공급망 문제를 완화하기 위한 추가적인 공급축을 확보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우리는 사육팔공 셀용 드라이 전극을 생산하고 있으며 그전에 습식이었는데 양극과 음극 모두 건식으로 배터리를 생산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 어려움을 극복한 것 같습니다. 그죠? 양극, 음극 모두 오스틴에서 건식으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텍사스 내 양극 소재 생산과 네바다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 라인 모두 이천이십육 년 생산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바다의 리튬 인산철 칠 기가와트, 조기 가동 예정이고요. 사육팔공 사십 기가와트는 지금 생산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cathode material 십 기가와트는 조기 가동할 예정입니다. 리튬 refining도 삼십 기가와트로 조기 가동 예정입니다. 기타 지원은 우리는 북미 지역에서 이미 구축된 기존 물리적 인프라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 로보택시 서비스 확대를 지원하기 위한 선택적 목표 확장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충전, 세척, 정비와 같은 운영 업무를 기존의 충전 네트워크, 서비스 센터, 판매 인도 거점을 통해 관리할 수 있으나 서비스가 확대됨에 따라 추가적인 설비 및 수용 능력을 단계적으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신규 슈퍼차저 스토어를 삼천팔백 개 이상 추가하며 슈퍼차저 네트워크 규모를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확대했습니다. 에이아이 트레이닝 설치 능력인데 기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요 정도로 설치가 됐다면 올해 이십오만 개 지피유를 설치한 에이아이 트레이닝 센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저거죠. 코어텍스 투죠. 코어텍스 투. 자, 요거는 에이아이 및 소프트웨어 부분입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우리는 고객 차량과 로보택시의 실제 주행 데이터를 모두 활용해 학습한 end-to-end 기반 모델을 통해 에프에스디 감독형을 지속적으로 고도화하고 있으며 최신 버전 버전 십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디는 점점 더 많은 안정성과 편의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운전자가 도로 주행 중 겪은 번거롭고 잠재적으로 위험한 요소들을 완화하고 그 결과 개인 이동수단에 대한 접근성을 확대하여 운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도 이동수단을 제공합니다. 버전 십사는 운전자에게 전례 없는 수준의 지원을 제공해서 고객에게 목적지까지 핸들에 손을 한 번도 안 잡고도 안전하게 주행을 해주고 빈 주차 공간을 직접 찾아서 주차까지 해준다는 거야. 또한 테슬라의 글로벌 차량 운행 데이터는 하루 기준으로 오억 년에 해당하는 연속 주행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지역과 주행 환경에서 발생하는 장기적 희귀한 코너 케이스까지 처리할 수 있는 역량을 완전하게 배포하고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프에스디 버전 십일까지가 이 부분이라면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부터 굉장히 급증하고 있습니다. 칠십억 마일 이상 지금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인프라 컴퓨터는 자율주행으로 인한 자체 설계 에이아이 파이브 및 에이아이 식스 추론칩 개발은 이번 분기 동안 꾸준히 진전을 이뤘으며 이천이십칠 년과 이천이십팔 년에 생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파이브는 에이아이 포 대비 성능이 오십 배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원시 연산 성능 열 배, 메모리 용량 아홉 배 확대, hardening된 블록 양자화 및 소프트웨어 기능 다섯 배 개선을 통해 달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 항목은 모델 정확도를 희생하지 않으면서 저정밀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로보택시 아이오에스 웹은 현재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역에서 대기자 명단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차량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으며 주요 업데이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록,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지원하여 손을 쓰지 않고 목적지를 찾고 추가 수정할 수 있다. 말로만.
어디 가자 그럼 가는 거지. 테슬라 포토 부스가 차량 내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테슬라 모델 웹을 통해 다운로드 및 공유 가능. 슈퍼차저 site map, 슈퍼차저 배치, 인근 상점 실시간 이용 가능 표시 여부. 그 다음에 자동 에이치오브이 차로 라우팅, 실내 카메라의 탑승 인원 감지를 기반으로 에이치오브이 차로 자동 안내, 휴대폰 두고 내림 알림, 스페이스X 아이에스 도킹 시뮬레이션 게임 즉 로보택시 접근성 확대, 차량 기능의 소프트웨어 중심 고도화를 동시에 보여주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Hardening된 블록 양자화 및 소프트웨어 기능 다섯 배 개선이 뭔 말이냐? 블록 양자화가 뭔가요? 에이아이 모델은 원래 고정밀 숫자 에프피 삼십이, 에프피 십육으로 계산하는데 이렇게 하면 전력 소모가 많고 연산 속도는 느리고 칩 비용이 많이 드는데 정밀도를 낮춘 숫자 아이엔티 팔, 아이엔티 포 등으로 계산하는데 이걸 양자화라고 합니다. 문제는 정밀도를 낮추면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는데 블록 양자화란 일반 양자화 모델 전체를 같은 방식으로 낮은 정밀도로 처리하지만 블록 양자화는 모델을 여러 블록으로 나누고 각 블록에 최적화된 양자화 방식을 적용해서 정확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연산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Hardening된 블록이란 hardening은 하드웨어에 직접 박아 넣었다는 뜻입니다. 즉 소프트웨어로 흉내내는 양자화가 아니라 칩 안에 전용 회로로 구현된 양자화 블록을 말합니다. 속도는 올라갈 것이고 전력 효율도 올라갈 거고 지연도 낮아질 거고 안정성도 높아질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기능은 칩만 좋아도 안 됩니다. 컴파일러, 런타임, 모델 변환 툴이 함께 좋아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프트웨어 기능은 모델을 자동으로 최적 양자 구조로 변환하고 정확도 떨어지는 블록만 정밀도 보정하고 실시간 주행 상황에 맞게 연산 경로를 최적화합니다. 다섯 배 계산의 진짜 의미, 에이아이 파이브는 에이아이 포 대비 양자 전용 하드웨어 블록이 더 많아지고 더 많은 연산을 저정밀 고속으로 처리하고 그걸 뒷받침하는 소프트웨어 자동화 능력도 다섯 배 강화하면서 모델 정확도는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문과여서 공학적인 용어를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하지만 인공지능 관련된 건 어차피 모르긴 마찬가지 아닐까요? 자, 서비스 부분에서 로보택시는 우리 십이월에 오스틴에서 무인 로보택시 테스트를 시작했으며 일월부터는 제한적인 범위에서 고객 탑승 운행 중 안전 모니터를 제거하기 시작했다. 오스틴에서. 이는 오스틴 대도시권에서 로보택시 차량 규모와 서비스 범위를 추가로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의 차량 호출 서비스는 시월부터 산호세 공항을 대상으로 운영을 시작했으며 필요한 인허가를 확보하는데 베이 지역 내 다른 주요 공항으로도 확대할 계획이다. 에프에스디는 우리는 한국에서 에프에스디를 출시했으며 고객들은 단 한 달 만에 해당 소프트웨어로 백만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했다. 중국과 유럽에서도 여전히 규제 승인을 추진하고 있으며 요거 이제 다음 달에 승인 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스위스에서 소비자를 대상으로 동승체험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에프에스디 월 구독자 수는 전분기 대비 지속적으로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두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번 분기부터 일시불 결제 옵션을 단계적으로 종료함에 따라서 에프에스디 감속형 접근형은 월 구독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자동차 서비스는 서비스 및 기타 부문 매출 총이익은 삼억 달러로 칠천백이십칠억 원 정도 됩니다. 이는 부품 판매와 슈퍼차징의 일부 기여한 결과입니다.
매출 총이익이죠. 또한 우리가 플로리다에서 테슬라 보험을 새롭게 제공했으며 보험 상품을 다른 주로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일부 주에서 에프에스디를 사용하는 고객에게 보험료 할인이 적용됩니다. 에프에스디를 켜고 주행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보험료 할인폭이 커지며 경우에 따라서 에프에스디 감독권 월 구독료 보험료 할인으로 전부 상쇄될 예정입니다. 유료 로보택시가 누적 마일수가 얼마냐? 육십만 마일을 넘어섰어요. 누적으로. 돈 내고 운행한 게 벌써 육십만 마일을 넘어섰다는 얘기입니다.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 안전요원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텍사스에서 오스틴에서는 안전요원이 없어. 그 다음에 달라스에는 상반기에 없앨 예정이야. 휴스턴에서도 상반기, 그 다음에 아리조나 피닉스에서도 one half에서 상반기입니다. 플로리다 마이애미에서도 상반기, 올란도에서도 상반기, 템파에서도 상반기, 네바다 라스베가스에서도 상반기에 안전요원이 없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다른 부분 업데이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테슬라는 최근 공개된 자금 조달 라운드 일환으로 엑스에이아이의 시리즈 F 우선주를 취득하기 위해 약 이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테슬라의 이번 투자는 해당 자금 조달 라운드에 참여한 다른 투자자들과 동일한 시장 조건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 파트 포에서 밝힌 바와 같이 테슬라는 에이아이를 물리적 세계로 확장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한편 엑스에이아이는 대규모 언어 모델 그록과 같은 선도적인 디지털 에이아이 제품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마스터 플랜 파트 포에 따른 테슬라의 보다 광범위한 전략 일환으로 테슬라와 엑스에이아이는 이번 투자와 연계하여 프레임워크 협약도 함께 체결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 협약은 양사 간 잠재적인 에이아이 협력 가능성을 위한 체계를 제공함으로써 기존의 테슬라 엑스에이아이 관계를 한층 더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투자와 관련 프레임워크 협약을 통해서 테슬라는 물리적 세계 전반에 걸쳐 에이아이 제품과 서비스를 대규모로 개발 배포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본 투자는 통상적인 규제 승인 절차를 전제로 하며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거래가 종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엑스에이아이에 대한 언급이 있었어요. 어차피 이제 그록하고 접목을 하면 그냥 뭐 저렇게 되는 거죠. 어디 가 그럼 가는 거야. 해운대 가 그럼 해운대 가고 강릉 가 그럼 강릉 가는 거지. Outlook은 전망이죠. 전망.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전망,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이냐. 볼륨, 우리는 공장 가동률을 최대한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다. 제품의 인도 및 배치는 전체 수요 규모, 공급망 준비사항, 그리고 고객 판매용과 자사운용 차량용 간의 배분 결정에 따라 영향을 받게 된다. 건전한 재무구조를 유지하고 제품 로드맵 추진에 필요한 충분한 유동성을 확보하며 수직 통합을 포함한 장기적인 생산 능력 확장 계획과 기타 비용을 감당할 수 있도록 사업을 운영해 나갈 것이다. 제조 및 운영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혁신을 지속하는 한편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드웨어 관련 이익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차량 fleet 기반의 수익 가속화와 함께 성장할 것이다. 또한 우리는 비용, 규모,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반 서비스의 미래 수익화 기회에 초점을 맞춰서 제품 라인업을 지속적으로 발전, 확장하고 있다. 신규 공장이나 생산 라인을 건설하기 앞서 기존 생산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최적화하는 전략을 통해서 차별화되고 효율적으로 관리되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판매 물량 성장을 지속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사이버캡, 테슬라 세미트럭, 메가팩 쓰리, 모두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적인 양산 일정에 맞춰 진행 중이며 옵티머스 일 세대 생산 라인도 대량 생산을 대비한 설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죠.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사진 몇 개 보자면 이천이십육 년 유로 소형 에스유브이 부문 동급 최고 best in class 모델 Y, 모델 쓰리 이천이십오 년 유로 엔씨피에이 대형 패밀리카 부문 동급 최고 best car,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는 전례없는 수준의 운전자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무인 로보택시 오스틴에서 운전 보조사 없이 운행 중인 장면입니다. 알래스카에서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세미트럭 이천이십육 년 생산을 시작했다. 신규 모델이 모델 Y처럼 round bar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앞에 전면에. 테슬라 세미트럭 mega charging network가 이천이십육 년에 미 전역에 이렇게 생길 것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세미트럭용 슈퍼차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기가팩토리 상하이에서 구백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했다. 와, 구백만 대. 기가팩토리 네바다에서 육백만 개의 부품을 생산했다. 드라이브 유닛 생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총 정리를 하자면 분기 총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 감소하여 이백사십구억 달러 삼십오조 원을 기록했다. 전년 대비 매출에는 다음 요인이 영향을 미쳤다. 차량 인도량이 감소했고, 규제 크레딧 매출이 감소했고, 에너지 생산 및 저장 부분은 성장했고, 서비스 및 기타 부분은 성장했고, 환율이 긍정적인 영향은 삼억 달러 정도 될 거고, 기타 자동차 부분 부가 매출도 성장했다. 에프에스디 구독 증가가 기여했다. 차량 평균 판매 가격이 상승했다. 그 다음에 이익 부분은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일 퍼센트 감소하여 십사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에 따라 영업이익률은 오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다. 전년 대비 영업이익 변동에는 다음 요인이 주요하게 작용했습니다. 주식 보상 비용 및 구조조정 기타 비용 증가, 영업이익 증가, 일부 모델에서 고정비 흡수율 저하 및 관세 인상으로 인한 차량당 평균 원가 상승, 차량 인도량 감소, 규제 크레딧 매출 감소, 제품 믹스 및 가격 영향으로 차량 평균 매출 총이익 증가, 에너지 생산 및 저장 부분 매출 총이익 성장, 서비스 및 기타 부분 매출 총이익 성장, 기타 자동차 부분 매출 성장, 에프에스디 구독 증가가 기여했다. 분기말 현금성 자산 및 투자자산은 사백사십일억 달러로 육십이조 원이었으며 전분기에 대비 이십사억 달러 증가한 것으로 주로 긍정적인 현금 흐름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해서 현금이 빠방해졌다. 모든 것이 뭐 긍정적인 소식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테슬라 실적 발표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봤고 긍정적으로 전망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은 뭐예요? 일단은 중국과 유럽에서 에프에스디가 조만간에 승인이 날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옵티머스 로보 버전 쓰리가 조만간에 출시가 될 거고 올 연말에 연 백만 대 수준으로 양산될 거고 사이버캡이 양산될 겁니다. 로드스터가 사월 일일 날 출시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FSD 구독 서비스가 점점 점점 증가될 것이고, 그 다음에 unsupervised robotaxi가 미국 전역으로 확산될 것이고, 이런 이유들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올 연말까지 최소 팔백 달러에서 천 달러까지 가기를 응원합니다. 자, 우리가 실적 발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자세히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저희 워렌TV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워렌티비에 찾아오게 되면 테슬라 주가 상승에도 분명히 기여할 거라 믿습니다. 이상 김원장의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